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그 세 가지 방법에 대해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실 모든 말씀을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상표를 보고 어느 나라 상품인지 아는 것처럼 성경을 보면 이것이 성령께서 주신 마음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했습니다. 검과 같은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생각을 찔러 쪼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이 성령께서 하신 말씀인지 우리 자신의 생각인지 마귀의 생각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우리 생각을 분별해 줄 뿐만 아니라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고 깊이 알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더 많이 깨닫게 됩니다. 점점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는 깊이 있는 교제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꾸준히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고넬료는 베드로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베드로를 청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또 어떻게 이방인이었던 그에게 말씀을 전하고 세례를 줄 수 있었을까요? 기도 중에 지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는 계획을 포기하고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도 기도 중에 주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환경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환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 고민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주변 환경이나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십니다. 주의할 것은 우리가 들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분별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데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생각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보다는 오히려 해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성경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인적인 말씀을 하셨다면 그것은 성경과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성경의 저자도 성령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들었든지 성경에 위배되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영적 일치를 통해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적인 일치를 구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한 성령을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성령께서 가족이나 교우들에게 같은 마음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과 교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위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 있어서 명심할 것은 처음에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의 분별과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큰 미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개인적으로 지도해주는 영적 지도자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그것은 잘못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족과 함께 살다 보니 밖에서 수많은 인파 가운데서 불러도 그 목소리를 분별할 수 있듯 주님과도 오래 교제하다 보면 수많은 잡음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 기대합니다.